제가 또 여러분들 앞에 섰어요.
이걸 좀 열어줘.
네.
저 이번 주 처음 보시는 분, 저를 이번 주 저 처음 보시는 분, 처음 보신 분은 당연히 처음 보겠고, 네.
네?
이번 주에 처음 봬요.
처음 봬요.
네.
뭐 처음 처음 왔어요?
<laughs> 아니요.
이번 주에 처음
아, 누가 처음 누가 처음 왔어요?
이번 주에. 이번 주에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번 주에 무슨 얘기 하는지 모르죠? 네. 그러니까 제가 이번 주에 쉬었잖아, 월요일부터.
네.
그러니까 들지.
한, 남창규 한의원에 왔는데 원장이 코빼기도 안 보이더라, 이 얘기를 하는 거지 지금.
아이고 원장님. 그럴 수도 있는 거지 뭐.
코빼기도 안 뵀는데 제가 어제부터 질, 들어가셔요. 어제부터 진료를 하는데 그래도 또 이렇게 원장님 오늘 또 안 보여요 이런 분도 계실 거 아니에요. 제가 치료실에서 열심히 침 놓고 있는데, 그렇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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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장님은 뭐 생전 늙지도 않으셔.
그래요? 네.
아이고, 평생 평생 젊어지실래나 봐. 돈 벌라고.
아이고, 그렇게 또 봐주시니까 고맙네요.
아유, 맞나?
불러 쳐 드시죠. 좋은 거.
<laughs> 커피 먹고 있어요 지금.
아니, 흰머리 개수는 늘은 것 같은데 얼굴은 그대로세요.
여러분들이 저를 젊게 만드는가 보죠 뭐.
음,
자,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그래서 제가 한 주간 그냥 한 주, 한 주라고 얘기하기는 어렵지만은 그 월요일부터 제가 목요일까지 그냥 쉬었어요. 이 쉬어보니까 아, 저를 돌아보게 돼요. 남창규 한의원도 돌아보게 되고 여러분들에 대해서도 주마간산처럼 이렇게 오셨어요. 생각하게 돼. 예. 예, 우리가 보면은 꽃도 자세히 봐야지 아름답다 이러잖아요, 그죠? 어.
그러시겠지 뭐.
어?
<laughs> 그러시겠죠.
예. 그래서 일, 어찌 보면은 일상처럼 매몰되어서 살아오다가 잠깐 쉬, 쉼을 가지고 나서 생각해 보니까 아, 이게 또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지도 느끼면서 또 한편으로는 야, 이 브레이크가 필요하구나. 아, 가장 좋은 차는 무슨 차라고요?
쉬는 차?
예. 엑셀레이터가 좋은 차가 아니고 이백오십 킬로미터, 삼백 킬로미터 나가는 차가 좋은 차가 아니고 뭐예요?
내가 싫어하는
브레이크가 잘 듣는 차. 예, 브레이크가 있어야 돼요. 브레이크 제동장치가 잘 돼 있는 차가 좋은 차지, 아무리 빨리 나가면 뭐해? 고속주행하면 뭐하냐고.
나왔어?
생전 늙지도 않아. 아유.
우리 처음 오셨는데 우리 사모님이 하시는 말씀이 어제 왔다가 뭐라고요?
손님이 많이 계셔.
어제 몇 시에 오셨는데? 제가 한번 따져볼게요. 몇 시에 왔길래 도대체 손님이 많았다고.
어, 어저께요?
예, 오셨어요?
어저께 한 세 시 조금 넘어서.
야, 오후 세 시에 와가지고 남창규 한의원 와가지고 한 손님이 많다고 하면 돼요, 안 돼요?
돼요? <laughs> 그래도 남창규 한의원이 한가한 시간이 그 시간인데 퇴근 시간 무렵이고 해서.
아니 어저께는 많았어.
그러니까 다 그렇게 따지면은 한가한 날 찾아, 찾아서 오다가는 한가한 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남창규 한의원 한가한 날에 온다 생각하면은요, 남창규 원장의 마음도 뭐 하다고? 예. 한의원이 일할 때는 일하는 모드가 돼 있어야 돼요. 예?
목요일 날 오면 돼요.
예? 예? 예를 들, 예, 예를 들면은
목요일 날 오면 한가해.
이분이 좋아.
원장이 일할 때는 일하는 모드가 돼 있어야지 노는 모드가 돼 있으면 뭐 하겠냐고.
어, 내가 오니까 몇 명.
환자가 진료가 보이겠어요? 일할 때는 뭐하고? 일하고 놀 때는 놀아야 된다고.
일하고 놀고.
그래서 뭐 어쨌든 그래도 대부분의 분들은 그냥 돌아가고 두 번 다시 안 오는데, 그래도 우리 사모님은 또 오늘 또 와주셔서 제가 감사해서 아까 또 빼들어 모셨길래 사모님은 밖으로 다시 나가시라고 또 제가 방출을 시켰어요. 왜 그러냐? 오시는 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왜 순서대로 안 봐줘요? 이런 얘기 하시는데, 순서라는 거는 오시는 순서도 순서지만은 뭐요? 제가 보는 순서의 개념도 있다는 거예요. 왜? 누가 봐요?
그렇지.
원,
그렇지.
예.
원장님
제가 보는 거라고.
그럼.
그럼 제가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을 잘 봐야 돼요. 잘 보려면은 그런 그 맥락이 딱 파악이 돼야 된다고. 그러려면은 뒤죽박죽이 되면요, 정신 사나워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진료를 하느냐 항상 말씀드리지만, 처음 오신 분들이 아까도 본 정선에서 여섯 시 반에 오셨대. 여섯 시 반에 바로 남창규 한의원 오시는지 몰라요.
줄 세려고 번호표 받으려고.
<laughs> 그 하시는 말씀이 정선에서 오니까 그렇게 와야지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예, 그, 그러니까 그분들의 사, 사정은 이해가 되는데, 그럼 남창규 원장은 일곱 시에 와야 돼요?
한참.
아니야.
예. 저도, 그, 저도 예전에는, 왕년에는 일곱 시에도 출근했다니까.
시간 내서 오시면 돼요. 늦게, 늦게, 늦게 오셔도 원래 찬찬하시고.
우리 어머님 무조건 칭찬만 하네, 남창규 원장.
원래 나 남창규가 옛날부터 댕겨서 뭐.
제가 얘기 좀 할게요, 어머니.
음.
그래서 어떻든 일곱 시, 여러분들 여섯 시 반에 오면은 마음은, 제 마음은 어떻게 되겠어요?
바빠.
뒷짐지고 있을까? 아, 제 마음도 어떻게 돼요?
바빠.
예, 부산해요. 아이고, 또 이렇게 일찍 와서 기다리는데, 예, 하죠.
마음이 불안하지.
그래도 한편으로는 뭐 하다고? 기분이 좋다고. 제가 남창규 원장을 살아가게 하는 원동력은 뭐냐? 여러분이에요. 그래서 아침을 안 먹고 와도 힘이 난다니까. 근데 문제는 하루 이틀은 버티지만은 이제 오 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은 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이게 누적이 돼요. 그래서 제가 일주일 이렇게 쉬다, 쉬고 나서 느끼는 게 뭐냐면은, 아, 열, 열심히 일할 때는 내가 힘든 줄도 모르고 살아가지만 어느 순간 뭐다? 아, 이러다가 나도
아니 그래도 어떻게 못 오는 줄 알고 그랬지.
쓰러지겠구나. 아, 그래서 이게 쉬, 쉼이 있어야지만이 저를 되리켜 보는구나.
늦게 온다 그랬잖아.
또 다시 얘기하면 저의 체력이라든지 이런 것도 어떻게 돼요?
춘다고 와. 나도 추운다고 왔어.
조심하게 되는 거예요. 못 모르고 그냥 열심히 환자 고치다가 제가 쓰러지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다, 이런 부분들이 되니까 그런 부분에서 한 번쯤 저를 돌이켜보는 부분들이 생기더라고요.
응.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도 여러분들이 열심히 또 이해해주고 배려해줘서 감사하고요. 또 한편으로는 우리 김상호 선생님이 또 그런 제 역할을 대신해서 또 열심히 또 커버해줘서 또 감사하고 하는 부분들이 돼요. 그래서 우선은 기본적으로 재진분들은 재진분들끼리 본다. 아셨죠? 그 다음에 처음 오신 분들이라든지 약을 상담하는 분들은 또 그분들끼리 모아서 봐요. 이해하셨어요?
네.
그걸 이해하시고 또 정말 바쁜 분들은 뭐예요? 순서에 관계없이 원장이 봐준다.
빨리.
그러니까 누구한테 잘 보여야 된다고요?
원장님한테 원장님한테 잘.
원장한테 잘 보여야 돼. 아니면 간호사한테 잘 보이든가. 아셨어요?
네.
네. 다만 그걸 그렇게 되시려면 여러분들이 뭐 해야 돼요? 단골이 되시면 돼. 남창규 한의원에.
네, 가세요.
예? 처음 와가지고 잘 봐줘요. 어떻게 잘 봐줘? 잘 가셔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된다. 그럼 또 달리 얘기하면은 잘 봐주는 게 어떻게 돈이 많으면 잘 봐주냐? 약 지어주면 잘, 약 지으면 잘 봐주냐? 침만 맞으면 안 봐주냐? 아니에요. 어, 여러분들 오해하시지 마셔. 의사는 뭐예요? 오로지 뭐예요?
환자, 환자.
환자만 <laughs> 바라봐. 다만 남창규 원장은 뭐를 바라본다?
나만 바라봐.
병만 보지 않는다.
나만 봐.
어떤 면에서는 병은 안 봐요. 병을 안 보려고 해야 돼. 병에 보이는 순간 뭐가 된다? 사람이 안 보여. 근데 똑같은 병인데 똑같은 바이러스인데 어떤 사람한테는 걸리고 이 킬로그램씩 빼줘요. 어떤 분들은 안 걸려요. 어떤 사람은 죽는데 어떤 사람은 안 죽어. 그럼 그게 뭐예요? 바이러스 탓인가? 아니죠. 각 사람이 가지고 있는 뭐다? 체질의 차이다. 이거 요즘은 그걸 뭐라고 그래요? 면역이라고 그래요. 또 달리 얘기하면 요즘 항체라고 얘기하더라고. 그래서 백신을 맞으면 항체가 형성이 되고 면역이 형성이 된다고 그래요. 그럼 다 형성이 돼요?
아니요.
어떤 사람은 되고 어떤 사람은 또 안, 뭔다?
안
안 된다.
안 되잖아요.
생겨.
그러니까 바이러스만 보면은 아니다는 거예요. 자꾸 뭐 사회적 거리를 얘기하고 마스크를 얘기하고 하는데 이거는 뭐예요? 물타기다. 본질을 뭐예요? 희석시키는 거예요. 이해하셨어요?
네.
예, 그래서 다른 병원이나 다른 한의원하고 왜 같이 하냐고 따지면 안 돼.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남창규 한의원에 와야 되는 거예요.